펫로스 증후군, 단순한 이별이 아닙니다. 반려동물을 떠나보낸 슬픔, 유난이 아니에요. 이별 후 공허함, 죄책감이 불면증, 식욕부진까지 이어진다면 이건 펫로스 증후군일 수 있습니다. 짧게 이 시간을 버티는 삼 단계 알려드릴게요.
건강 질문. 그럼 에이아이.
첫째, 슬픔 인정하기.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울고 싶으면 울고 믿을 만한 사람에게 마음껏 이야기해도 됩니다. 반려동물에게 편지를 쓰는 것도 큰 도움이 돼요. 둘째, 추억을 정리하며 작별하기. 사진 장난감으로 작은 추모 공간을 만들고 자주 방문해보세요. 무작정 유품을 정리하면 마음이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 셋째, 새로운 일상 만들기. 산책 시간을 가벼운 운동이나 새로운 취미로 채우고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으로 무너진 리듬을 되찾아보세요. 이건 반려동물을 잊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품고 앞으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정리해볼까요? 슬픔을 억누르지 말고 충분히 표현하세요. 나만의 방법으로 의미 있게 추억하고 작별 인사를 하세요. 새로운 일상을 만들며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세요. 반려동물과 이별한 뒤 슬픔이 너무 커서 혼자 감당하기 어렵다면 그럼 에이아이에게 편하게 얘기해보세요. 그 아픔을 이해하고 함께 극복할 방법을 찾아드릴게요. 건강 질문. 그럼 질문을 시작해볼까요?